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기아의 대표 소형 에스유브이인 셀토스가 육 년 만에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이백만 대가 팔린 히트 모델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돌아왔는지 신형 셀토스의 주요 특징에 대해 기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자님. 신형 셀토스는 지난 십 일 월드 프리미어 영상을 통해 처음으로 공개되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일 세대 모델 이후 육 년 만에 선보이는 이 세대 모델입니다. 기아 측에서는 더 과감하고 새로운 디자인과 한층 더 진보한 기술, 높은 정숙성과 안락함, 그리고 실용성을 강화한 모델로 다시 태어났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powertrain의 변화인데요. 신형 셀토스는 일 점 육 하이브리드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등 두 개 powertrain으로 운영됩니다. 경제성과 친환경 가치를 추구하는 고객들을 위해 기존에 없던 하이브리드 모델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은 최고 출력 백구십삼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점 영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주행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체 크기도 더 커졌는데요. 전장과 전폭이 각각 사천사백삼십 밀리미터, 천팔백삼십 밀리미터로 기존보다 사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씩 늘어났고 휠베이스도 이천육백구십 밀리미터로 육십 밀리미터 증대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좌석 공간을 넓히고 오백삼십육 리터의 luggage 공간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기자님, 이 정도면 실용성이 크게 향상된 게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실용성뿐만 아니라 안전성과 편의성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동급 차량에서는 보기 드문 windshield 타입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전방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이 열 사이드 에어백과 센터 사이드 에어백을 포함한 총 아홉 개의 에어백을 장착하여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외관은 기아가 이천이십 년대부터 선보인 패밀리룩 디자인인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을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이면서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세로형으로 나열된 주간주행 등이, 후면부에는 와이드한 테일게이트에 연결되는 램프가 인상적입니다. 실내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오 인치 공조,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담긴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었습니다.
글로벌 시장 계획도 주목할 만한데요. 신형 셀토스는 내년 일 분기 국내 판매를 시작으로 북미, 유럽 등 글로벌 시장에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일 세대 셀토스는 지난 오 년여간 전 세계에 약 이백만 대가 팔렸고, 기아는 일 세대의 기세를 이어가 연평균 사십삼만 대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만큼 인도에서 육 퍼센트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는 데 기여했던 셀토스의 성과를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문제인데요. 신형 셀토스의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가격 인상이 예상됩니다. 기아 측에서는 제원 증대와 고객들이 선호하는 최첨단 사양들이 대거 적용되어 일부 가격 인상은 불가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경쟁 차종과 기아 내부 레저용 차량 라인업 간의 포지셔닝을 고려해서 합리적인 가격을 책정할 수 있도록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기존 일 세대 모델은 이천백육십구만 원에서 삼천팔십사만 원대의 가격대를 형성했습니다.
지금까지 디 올 뉴 셀토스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